당신은 지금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소파에 앉아 휴대폰을 만지작거리며 시간만 보내고 있나요? 이를 멈추게 할 자극적인 메시지가 필요합니다. 게으름은 우리의 꿈과 목표를 가로막는 최대의 적입니다. 모든 변화는 작은 결심에서 시작됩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삶, 원하는 목표는 현재의 선택과 행동에 달려 있습니다. 우선 목표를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목표를 설정하세요. 매일 반복되는 일상에서 오늘은 운동을 해야지 라는 막연한 생각보다는 하루에 30분 걷기와 같은 구체적인 목표로 시작하세요. 목표가 뚜렷할수록 행동으로 옮기기 쉬워집니다. 기억하십시오. 작은 변화가 쌓여 큰 결과를 만듭니다. 이제 행위를 움직일 차례입니다. 목표를 설정했다면 시계를 보세요. 즉시 시작하세요. 마음속으로 결심만 하는 것은 수동적입니다. 내일 할게라는 말은 없습니다. 지금 당신은 변화를 위해 움직이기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밖에 나가 걷거나 운동을 하거나 배우고 싶은 새 기술을 시작해보세요. 외부의 자극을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영감을 줄 수 있는 영화를 보거나 동기부여가 되는 사람의 이야기를 읽어보세요. 또한 동기부여의 점검 사항을 만들고 그것을 나누세요. 지인들과 함께 목표를 나누고 서로의 진전을 체크하세요. 누군가와 함께 한다면 책임감이 생기고 흐트러질 위험이 줄어듭니다. 여러분도 느낄 수 있는 진정한 승리의 기쁨을 경험해보세요. 목표 도달은 아드레날린과 에너지를 불어넣습니다. 마지막으로 자신에게 긍정적인 말을 하세요. 나는 할 수 있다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자신을 과소평가하지 마세요. 위대한 변화는 작은 용기에서 출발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바로 지금 시작하십시오. 게으른 모습은 뒤로 하고 매일 조금씩 더 나은 자신으로 발전하십시오. 여러분의 목표와 꿈은 결국 스스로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변화는 어렵지만 시작하는 것은 가능합니다.